여러분, 믹스커피 좋아하시죠? 오늘은 한국인들의 삶에 깊이 스며든 믹스커피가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믹스커피를 대신할 건강한 대안까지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한국인의 믹스커피 소비 현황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한국에서 믹스커피는 정말 인기 있는 음료예요. 한 해 소비되는 믹스커피는 약 130억 잔, 거의 매일 2에서 3잔씩 마시는 분도 많죠. 왜 이렇게 사랑받을까요? 믹스커피는 매우 편리합니다. 봉지를 뜯어 물만 부으면 바로 마실 수 있어요. 또한 달콤하고 부드러운 크리머의 조화로 누구나 쉽게 좋아할 수 있는 풍부한 맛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한 잔에 100원에서 200원 정도로 매우 합리적인 가격을 자랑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친숙한 믹스커피가 사실 우리 건강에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믹스커피 한 봉지에는 약 5에서 6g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하루 3잔을 마시면 15에서 18g의 설탕을 섭취하게 되는데, 이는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하루 설탕 섭취량 25g의 70%에 해당해요. 과도한 설탕 섭취는 체중 증가, 혈당 스파이크, 그리고 대사증후군 위험을 높입니다. 크리머는 주로 팜유 같은 식물성 유지로 만들어지며 포화지방이 많이 포함돼 있어요. 이 포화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페인의 부작용에 대해 알아봅시다. 믹스커피 한 잔에 약 50에서 70mg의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어요. 하루 여러 잔을 마시면 불면증, 두근거림, 소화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촉진해 공복에 마시면 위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또한 믹스커피에 포함된 설탕은 반복적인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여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이는 제2형 당뇨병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믹스커피는 지방간 및 간 질환 발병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크리머의 포화지방과 설탕은 간에 지방이 축적되도록 만들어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여 뼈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어 골다공증 발병 확률을 높이고 뼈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죠. 믹스커피는 공복에 마실 경우 위산 과다 분비로 인해 위염이나 위궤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카페인의 과도한 각성 효과는 불안감을 높이고 정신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의 소울푸드 믹스커피를 끊기는 너무 어렵죠. 그렇다면 믹스커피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먼저 하루 1에서 2잔으로 제한하고 다른 건강한 음료로 대체해보세요. 그리고 요즘은 저당 믹스커피나 설탕 무첨가 제품도 많습니다. 이런 제품으로 천천히 바꿔보세요. 믹스커피는 이뇨작용을 촉진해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니 커피 한 잔을 마실 때마다 물 한 잔을 함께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믹스커피를 대체할 건강한 음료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블랙커피입니다. 설탕과 크리머가 없어서 칼로리가 거의 0에 가깝습니다. 처음엔 쓴맛이 낯설지만 점차 적응되면 본연의 풍미를 즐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아메리카노와 소량의 저지방 우유입니다. 믹스커피의 부드러움을 원하신다면 아메리카노에 저지방 우유를 약간 추가해보세요. 건강하면서도 고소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녹차나 허브티입니다. 카페인이 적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몸에 더 이롭습니다. 네 번째는 오트밀 라떼입니다. 오트밀을 기본으로 만든 음료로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도 있어 아침 대용으로 훌륭해요. 자, 오늘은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믹스커피의 건강 영향과 올바른 섭취 방법 그리고 대체 음료까지 살펴봤습니다. 믹스커피를 완전히 끊기보다는 섭취량을 줄이고 건강한 대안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지금도 믹스커피를 마시고 계신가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건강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건강정보는 건강살롱과 함께.